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한국의 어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소름 돋게 할 무시무시한 이야기로 안내하겠습니다. 깊은 밤, 조용한 밤 안에서 들려오는 기묘한 속삭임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불을 끄고 이어폰을 착용한 뒤 온전히 이 어두운 이야기 속으로 빠져보세요. 이 이야기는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흐리게 하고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던 두려움을 끌어낼지도 모릅니다. 준비되셨다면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차를 갔다 오고 집에 도착하니 우편함에 편지 한 통이 도착했다. 가끔 광고선의 편지는 왔기 때문에 무심코 거리를 했지만 눈에 띄게 깔끔한 편지 봉투에 발신자가 왠지 낯이 익은 이름이 쓰여있는 것을 보곤 편지를 챙겨 집으로 올라왔다. 나를 초대한다는 내용을 담은 편지는 초대 장소와 일시가 적혀 있었으며 그 외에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은 없었다. 내 고교 생활은 반의 리더로 항상 반 친구들과 두루두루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동창회에 연락이 자주 왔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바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어 바쁘게 지내왔기 때문에 동창들을 만날 여유가 없었고 매번 뒤를 기약한다는 답장만을 보냈었다. 오랜 기간 친구들을 보지 못한 탓일까? 편지를 보내온 동창의 이름은 기억나지만 얼굴이 기억나지 않았다. 이번 기회에 오래간만에 친구들 얼굴도 보고 인사도 할 겸 회사에 휴가를 내고 참석하기로 했다. 며칠 후 동창회 날이 되었고 처음 듣는 저수지역 별장을 내비게이션으로 찍어 차로 5시간을 걸려 겨우 도착했다. 도착하고 보니 별장으로 보이는 2층 집 한 채가 있었고 미리 도착한 곳으로 보이는 친구들의 차들이 주차되어 있었다. 별장 안으로 들어가니 1층 홀에서 먼저 온 친구들이 나를 알아보고 인사를 해왔고 각자의 삶을 소개하며 회포를 틀었다. 약속 시간이 지난 지 30여 분, 주최자를 제외한 3학년 2반 전원이 도착했고 다들 슬슬 식사를 마쳤다. 하지만 시간이 한참 지났음에도 주최자는 나타나지 않았고 그로 인해 자연스레 그에 대한 추억이 이야기의 주제로 형성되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친구들 대다수가 그에 대한 걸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었다.
물론 그건 나도 마찬가지였다. 그나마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반에서 말주변이 없고 어두침침한 분위기를 띠어 자연스레 친구들과 거리가 멀어진 친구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듣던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렴풋이 그에 대한 기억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는 3학년 2반에서 없는 사람이다. 우리 반에서 나는 항상 눈에 띄어 선생님에게 지목을 받았으며 친구들이 잘 따라줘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편이었다. 그리고 그에 상반되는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는 항상 표정이 어둡고 말주변이 없어 인사를 해도 잘 받아주지 못했다. 두루두루 친구를 사귀었던 나는 그에 상관없이 항상 인사를 건넸지만 그 아이가 내 인사를 받아준 적은 거의 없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그래서 그럴까? 어느샌가 같은 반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있었던 것 같다. 그는 항상 수업 시간이든 쉬는 시간이든 상관없이 엎드려 있었고 장난기 많은 짓궂은 친구들은 어떻게든 그가 반응하는 것을 보기 위해 장난을 쳤고 그 수위는 점점 높아져 갔다. 처음에는 단순히 뒤에서 지우개만 던지더니 나중엔 교복에 우유를 붓는 등의 심한 장난까지 서슴지 않았다. 처음에는 나도 말려보았지만 어느샌가부터는 나 역시 똑같은 방관자가 되고 말았다. 그러던 나날이 지속되다 한번 일이 커진 것으로 기억한다. 그의 어머니가 선생님에게 진학 상담을 받으러 학교에 오셨고 반장이었던 나는 주차장에서 교무실로 그분을 안내했다. 안내하던 중 그의 어머니가 그의 학교 생활에 대해 물어봤는데 차마 사실을 말하기는 어려워서 매사에 차분하고 학업에 열중하고 맡은 역할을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친구라고 답했던 걸로 기억한다. 아들의 칭찬을 들어 어머니는 기뻐하며 그에 대한 자랑을 하셨는데 내 마음 한켠이 굉장히 씁쓸했던 걸로 기억한다. 잠깐의 시간 후 그분은 교무실에서 상담을 받고 나오셨고 학교에서의 아들 모습을 한번 보고 싶다며 반으로 안내해달라고 부탁하셨다. 두려운 듯이 불안감이 스쳐왔다. 그리고 나쁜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어김없이 친구들은 물건을 던지며 그를 괴롭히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본 그의 어머니는 멍하니 창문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 일이 일어난 지 며칠이 지난 후 그 친구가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 선생님의 말을 들어보니 그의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한다. 장례식장은 선생님과 나 그렇게 두 명이서 조문을 갔는데 사인은 자살. 집에서 편지 한 통이 발견됐는데 그 내용으로는 자신 때문에 미안하다는 말만 수차례 써 있었다고 한다. 그날 이후 잘 때마다 그의 어머니가 멍하니 창문을 바라보던 장면만 머릿속에 맴돌았다. 그렇게 한동안 자괴감이 계속 지속되자 내 마음 한켠에선 그의 존재 자체를 잊어버리자고 생각했던 것 같다. 나는 그의 존재를 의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그 결과 그는 내 삶에서 없는 사람이 되었다. 매번 그에게 인사하고 아는 척했던 내가 그를 없는 사람 취급하기 시작하자 자연스레 반 친구들도 나에게 동조하기 시작했고 3학년 2반의 암묵적인 룰로 그 아이는 없는 사람이 되었다. 그에 대한 기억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에 대한 기억을 몸 전체가 거부하는 걸까? 갑자기 머리가 지끈 아파오며 속이 메스꺼워졌다. 내 몸 상태가 안 좋아졌다는 것을 눈치챈 친구들이 걱정하며 모여들었다. 간호사인 친구 한 명이 증상을 물어보더니 피로에 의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 것 같다며 2층에 방에 있는 것 같으니 올라가서 쉬라는 조언을 해줬다. 그렇게 친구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계단으로 올라가려는 순간 우지끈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며 모두가 소리가 난 위층을 지시했다. 공중에서는 종이가 떨어지고 있었고 큼한 천장에는 자취를 무엇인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을 목격할 수 있었다. 남자친구들이 황급히 2층에 올라가 그 물체를 끌어내렸고 아래층에 있는 여자친구들은 떨어지고 있는 종이를 잡아 확인했다. 나 역시도 친구들을 뒤따라 2층의 물체를 확인해봤다. 물체는 목을 맨 사람이었다.
주위에는 정적만이 흘렀고 그 누구도 입을 뗄 수 없었다. 남자 무리 중 한 명이 그의 이름을 나지막하게 읊조렸다. 동창회의 주최자인 그였다. 몇 초가 지났을까 여자들 무리에서 울음소리가 흘러나왔다. 남자 무리가 그의 시신을 대충 수습하고 바로 1층으로 내려갔다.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고 내가 대표로 여자들에게 종이를 받아 편지를 읽어내려갔다. 제 이름을 소개해봤자 여러분은 기억하지 못하실 테니 그냥 주최자라고만 밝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동창회를 주최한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3학년 2반의 인원이 다 모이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모르겠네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반은 다른 반과는 달리 항상 잘된 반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는 달리 조용한 아이였지요. 그저 학교에서 조용히 있다가 조용히 졸업하기를 바라는 학생이었지요. 하지만 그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화를 불렀던 걸까요? 원치 않은 여러분의 관심으로 인해 남들과는 다른 학창생활을 보냈습니다. 아, 괜찮아요. 그래도 저에게는 버틸 수 있는 힘을 주는 존재가 딱 두 명 있었거든요. 근데 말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요. 나를 지탱하던 나의 모든 것이었던 그 사람들이 사라졌어요. 이유도 몰랐어요. 그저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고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해 죽으려 했는데, 정말로 죽으려 했는데 그냥 죽기에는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제가 학교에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알고 계셨고 그 때문에 저는 힘들어도 일부러 밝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학교 생활에 대해 물어보셨어요. 물론 저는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의 장례가 끝나기 전에 어머니의 유언이 담긴 편지와 어머니의 일지를 읽을 수 있었어요. <laughs> 알고 보니 학교 생활에 대해 물어보셨던 그날 어머니께서 학교를 다녀가셨더라고요. 누군가 던진 우유를 맞고 있던다. 교실 바닥에 널그러진 필지 도구를 짚던다. 책상에 엎드려 얼굴을 파묻고 귀를 막고 있던다. 그렇게 말 같지도 않은 괴롭힘을 당하면서도 아무런 말도 못하고 멍청하게 소리지켜 울던다. 그 거지 같은 장면을 어머니께서는 다 봤던 거겠죠. 정말 만감이 교차하면서 여러 감정이 들었습니다. 근데 말이에요. 그 감정 중에 가장 괴로웠던 건 배신감이었어요. 항상 제게 인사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저와 달리 외향적인 성격에 친구도 많고 인기도 많았지요. 정말 괴롭고 힘들었지만 저를 알아주고 차별 없이 대해주는 그가 있었기에 전 학교 생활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는 제게 있어서 우상과도 같은 존재였어요. 하지만 저를 버티게 해주던 존재 하나가 사라지네 절망적으로 그도 사라지더군요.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라도 있다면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는 내 존재 자체를 부정했어요. 나를 무시했고 장치했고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더 차갑게. 저는 제 버팀목을 없앤 여러분과 저를 배신한 그를 영원히 원망하고 저주합니다. 저는 이 편지를 끝으로 이 악몽 같았던 삶을 끝내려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혼자 가는 게 아니네. 외롭지는 않겠네. 다시 만납시다. 카라카이 저수지의 저택에서. 편지를 다 읽고 주위를 살펴보니 대부분의 친구들이 원인 모를 고통으로 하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밤을 조금 더 섬뜩하게 만들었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추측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한국의 어둠이 더 많은 소름 돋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어둠 속 비밀을 파헤쳐 나가요. 저는 한국의 어둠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